네, 설명하겠습니다. 오늘 이등변 삼각형, 아, 우리 이등변 삼각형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이죠. 그죠? 그래서 그 각, 여기를 꼭지각이라고 해요. 꼭지각. 꼭지각을 이등분화되면 수직 이등분이 되어서 여기 두 변이 같겠죠. 그 다음 여기를 밑각이라고 해. 두 밑각의 크기도 당연히 뭐죠? 같죠. 이 각비하고 각씨가 밑각이라고 그래요. 이걸 밑각. 여기는 무슨 각? 꼭지각의 어, 아무튼 꼭지각 이등분하면 당연히 수직 이등분 되겠죠. 그죠? 그 다음에 거기 밑에 그림 하나 나온 거 있는데 이것도 시험 문제에 잘 나오는 그림이에요. 얘도 이등변이고 얘 이등변이잖아요. 그럼 이 꼭지각을, 아니 여기 밑각을 이등분해갖고 이렇게 나오잖아요. 그럼 여기도 각이 같죠. 엑스엑스. 그러면 결국 이 각의 절반이, 얘가 점이 두 개면 얘는 점이 하나예요. 이게 이 각은 항상 이 각의 뭐야? 절반각이 돼요. 알겠죠? 이 각의 절반각이 누가 된다고? D가 된다고. 그런 특성이 있어요. 그래서 어, 합동이라고 하는데 무슨 합동이에요? 지금 여기 같고 두 삼각형이 합동이면 어떤 거예요? 뭐 직각에서 당연히 얘가 직각이죠. 그죠? 직각. 이게 에이비 같고 각도 같고, 그럼 이게 뭐예요? 직각삼각형인 게 알에이치 각이 같다고 그랬으니까 여기랑 이렇게 하면 알에이치에이 합동이에요. 그죠? 아, 알에이치에이 합동이라고 해도 돼요. 직각 합동이니까. 그리고 에이디는 선분 에이디는 공통으로 같은 거죠. 그죠? 그래서 아, 각 에이디비하고 에이씨비는 구십 도로 당연히 같을 수밖에 없는 거죠. 그죠? 어. 그 얘기가 지금 나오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설명은 이등변 삼각형이 되려면은 당연히 두 변의 길이가 같아야 되죠. 여기도 같고 얘 같고, 그 다음 두 밑각도 같아야 된다. 그래서 두 내각의 크기가 같은 삼각형, 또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, 당연히 이등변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. 여기 두 밑각이 같으니까 x가 뭐죠? 사죠. 여기도 두 밑각이 같으니까 여기가 십이면 여기도 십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. 그 다음에 여기도 지금 어, 삼각형 에이비씨 x의 값은 여기가 칠십 도면 둘이 더하면 얼마야? 백이십오 도죠. 그럼 오십오 도 하면 백팔십, 여기가 오십오 도예요. 그러면 결국 얘랑 얘랑 똑같다는 거니까 x가 몇 센치? 육 센티미터 돼야 되는 거죠. 이등변이니까. 그런 특성이 있다는 거.